빨리 올라오세요, 형님. 허창 다구리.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오케이, 들어왔어요. 아들 여기 있었네. 아들 걱정하지 마. 아빠가 혼자 끝낼게.
行くぞ。
다 나와, 다 나와, 다 나와. 다 나오고 다 이거나 깨러 가. <laughs> 초끌린 개우자.
お前ら一気に片付けんぞ。行くぞ。それがしに続け。
我が力思い知るがいい。
進め。行くぞ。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け。
아니 잠깐, 야!
今こそ勝機だ。
行くぞ。
아, 정난 다 깔아놓으니까. 아, 씨. 아, 여기서 멋진 모습 보여주려고 그랬는데.
行くぞ。
아니, 정난과 함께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이것들이.
行くぞ。
저도 backdoor 할 겁니다.
行くぞ。
걱정 없어요. 나도 backdoor다. 나도 backdoor.
進め。
제 backdoor가 더 날카롭죠. 이거 깨져요, 잘못하면. 저의 backdoor 엄청 날카로워요, 지금.
進め。
엄청 날카로워요. 엄청 날카로워요.
陣を整え耐え抜く。
끝나요, 이거. 날카로워요. 날카로워요, backdoor가.
無謀の一撃受けてみやがれ。
Backdoor가 엄청 날카롭죠. 이거 끝나요. 레전드예요.
火を放て。
레전드 나옵니다. 엄청 날카로운. <laughs> 졸렬하다니요. 이거 엄청 날카로운 거죠.
読みが甘かった。
약간 엄마님한테 계략 쓰듯이. 야, 이거를 이렇게 끝낸다고?
俺様に一杯食わされる気持ちは よ。
이걸 이렇게 끝낸다고요? 마지막을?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, Narcisetto adoncino d'amor.
야, 이걸 이렇게 마무리 짓는다고요? 아, 등에 포박했다, 마지막에. 아, 좋았다, 씨.